치아는 멀쩡한데 왜 빠질까요? 방치하면 심장도 무너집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오늘도 새로운 도전을 함께 시작해보아요. 치아는 멀쩡한데 자꾸 피가 나고 잇몸이 붓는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심장, 당뇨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잇몸병 알고 계셨나요? 양치만 잘해서는 절대 막을 수 없는 치아보다 무서운 잇몸의 진실을 오늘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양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2022년 치주질환 및 치은염 환자가 1811만 명으로 질병별 환자 수 1위를 기록했어요. 이건 우리나라 인구 10명 중 4명이 잇몸병을 앓고 있다는 뜻입니다. 60대 이상에서는 절반 이상이 치주질환을 앓고 있는 현실, 이건 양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증거예요. 게다가 입냄새, 많은 분들이 치아 문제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전혀 다른 원인들이 숨어 있어요. 침이 안 나오는 구강건조증, 이것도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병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 60세 이상 인구 중 무려 50%가 구강건조증을 앓고 있다는 최신 연구 결과도 나왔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크게 네 가지를 다뤄드릴 거예요. 첫째, 잇몸병의 진짜 무서운 이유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리고요. 둘째, 입냄새와 입마름의 숨은 원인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셋째, 틀니와 임플란트 선택 시기, 그리고 2025년 최신 건강보험 혜택까지 상세히 설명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매일 5분 루틴으로 치아 수명 늘리는 법까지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정말 알찬 내용들이 가득하거든요. 서울에 사시는 72세의 어르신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30년 넘게 성실하게 하루 3번 양치를 하셨어요. 양치만 잘하면 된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치아는 멀쩡한데 자꾸 흔들리고 피가 나더니 결국 5개나 빠졌습니다. 이 어르신이 치과에 가셔서 들은 이야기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선생님, 제가 양치를 제대로 안 한 건가요? 하고 물으셨는데 의사 선생님 대답이 아니에요. 양치는 잘하셨어요. 문제는 잇몸이었어요. 치아 사이와 잇몸 깊숙한 곳까지는 칫솔이 닿지 않거든요. 이 어르신은 지금 후회하고 계세요. 이제 와서야 알아요. 문제는 치아가 아니라 잇몸이었다는 걸. 진작 알았더라면 하시면서 말이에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이 어르신처럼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치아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잇몸이라는 거예요. 건물로 비유하면 치아는 건물이고 잇몸은 기초공사인 셈이에요. 기초가 무너지면 아무리 튼튼한 건물도 무너지는 것처럼 잇몸이 무너지면 모든 치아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실제로 치과 의사들이 가장 안타까워하는 게 이거라고 해요. 환자분들이 치아는 멀쩡해 보이는데 왜 빼야 해요? 하고 물으시는데 이미 잇몸뼈가 많이 녹아서 치아를 지탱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거든요. 자, 그럼 잇몸 질환의 경고 신호부터 정확히 확인해 보세요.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정말 주의 깊게 들어보셔야 해요. 첫 번째 신호, 양치할 때 피가 자주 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정도는 괜찮지 하고 넘어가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건강한 잇몸에서는 양치할 때 피가 나지 않거든요. 피가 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염증이 시작됐다는 신호예요. 두 번째 신호, 잇몸이 붓거나 눌렀을 때 통증이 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잇몸이 부어있다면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입니다. 밤새 세균이 활동하면서 염증이 심해진 거거든요. 세 번째 신호, 치아가 흔들리거나 씹는 힘이 약해집니다. 이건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예요. 잇몸뼈가 많이 녹아서 치아를 제대로 지탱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2단계까지 오면 치료가 정말 어려워져요. 네 번째 신호, 입냄새가 자주 납니다. 특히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도 입냄새가 난다면 이건 잇몸 염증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다섯 번째 신호, 치아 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해요. 잇몸이 내려앉으면서 치아 뿌리가 보이기 시작하고 치아 사이 간격도 넓어지거든요. 여섯 번째 신호, 잇몸이 자주 아프거나 욱신거려요. 이건 염증이 깊숙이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증상들 중에서 2개 이상 해당되시면 정말 빨리 치과에 가보셔야 해요. 늦으면 늦을수록 치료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런데 왜 잇몸병이 이렇게 무서운 걸까요? 2025년 최신 연구 결과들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덴탈투데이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치주염 세균이 혈관으로 들어가서 심장병과 당뇨를 악화시킨다는 게 확실히 증명됐거든요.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더 충격적이에요. 당뇨가 조절되지 않는 환자는 건강한 사람에 비해 치주질환이 3배나 많이 나타나고요. 여기에 흡연까지 하면 발병 위험성이 무려 20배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20배라는 건 정말 엄청난 숫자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사실이 있어요. 치주질환은 당뇨의 6번째 합병증이라고 불릴 만큼 당뇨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치주질환이 있으면 혈당 조절도 어려워지고 혈당이 높으면 치주질환도 악화되는 악순환이 계속되거든요. 심혈관 질환과의 연관성도 무시할 수 없어요. 치주질환으로 생긴 염증성 물질들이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이게 결국 심장병과 뇌졸중의 원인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특히 60대 이상에서는 4명 중 3명꼴로 잇몸 질환이 발생해요. 70세, 80세가 되면 거의 90%에 가까운 분들이 잇몸 문제를 겪고 계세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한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대로 관리만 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서울 아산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치주염의 진행 과정이 정말 무서워요. 처음에는 치은염, 그러니까 잇몸에만 염증이 생기는 단계예요. 이때는 양치만 잘해도 회복이 가능해요. 하지만 이걸 방치하면 초기 치주염으로 넘어가고 여기서도 놓치면 중기 말기로 진행되거든요. 말기까지 가면 정말 심각해져요. 잇몸뼈가 많이 녹아서 치아가 심하게 흔들리고 결국 빼야 하는 상황까지 가게 돼요. 그래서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바로 스케일링의 중요성인데요. 많은 분들이 스케일링을 무서워하시잖아요. 아프다, 치아가 시려진다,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사실 스케일링은 1년에 1, 2회는 필수예요. 다행히 의료보험에서 지원하고 있으니까 꼭 받으세요. 스케일링을 받으면 치석과 플라크를 제거해서 잇몸 염증을 막을 수 있거든요. 스케일링 후에 일시적으로 치아가 시릴 수 있지만 이건 치석이 제거되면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며칠 지나면 괜찮아집니다. 피나는 잇몸을 그냥 두면 결국 심장과 당뇨까지 무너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건 과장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이제 입냄새 이야기를 해볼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문제죠. 그런데 대부분 치아 문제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원인이 훨씬 다양하고 복잡해요. 첫 번째 원인은 혀 백태예요. 혀를 거울로 보시면 하얀 막 같은 게 끼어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백태인데 세균과 음식 찌꺼기, 죽은 세포들이 섞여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 백태에서 황화합물이 나와서 입냄새의 주범이 되는 거예요. 혀 백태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혀 클리너나 혀 브러쉬를 사용해서 아침 저녁으로 혀를 닦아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너무 세게 하면 혀가 상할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 해주시는 거예요. 혀 뿌리 쪽부터 혀 끝 방향으로 쓸어내리듯이 닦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구강 건조증이에요. 침이 부족하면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 침은 천연 세정제 역할을 하는데 이게 부족하면 세균들이 마음껏 번식하면서 냄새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구강 건조증이 생기는 이유도 다양해요. 가장 흔한 원인이 약물 부작용이에요. 고혈압약, 당뇨약, 항우울제, 수면제 등을 드시는 분들에게서 구강건조증이 자주 나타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수분 섭취를 늘리시고 무설탕 껌을 씹으시는 게 좋아요. 무설탕 껌을 씹으면 침샘이 자극받아서 침 분비가 늘어나요. 하루에 2-3번, 식후에 15분 정도씩 씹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단, 설탕이 들어간 껌은 오히려 충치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꼭 무설탕 제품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 원인은 위장 문제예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면 위산이 올라와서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위장 검진이 필요하고 식사 습관도 개선해야 해요. 기름진 음식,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시고 식사 후에 바로 눕지 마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원인은 입안 세균이에요. 특히 치아 사이에 끼인 음식물들이 썩으면서 냄새를 만들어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치간 칫솔과 구강세정제가 정말 효과적이에요. 치간 칫솔 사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치아 사이에 맞는 크기를 선택하셔야 해요. 너무 큰 걸 사용하면 잇몸이 상할 수 있고 너무 작으면 효과가 없거든요. 치간 칫솔을 치아 사이에 넣고 앞뒤로 2-3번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다섯 번째 원인으로는 편도 결석이 있어요. 편도 구멍에 음식 찌꺼기나 세균이 뭉쳐서 만들어지는 건데 이게 심한 냄새를 만들어내거든요. 목 안쪽에서 냄새가 난다고 느끼시면 편도 결석을 의심해보세요. 자가 진단 팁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손등 테스트예요. 손등에 침을 묻혀서 말린 다음 냄새를 맡아보세요. 두 번째는 숟가락 테스트예요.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혀 뒷부분을 긁어서 냄새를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치실 테스트예요. 치실로 치아 사이를 닦은 다음 치실 냄새를 맡아보세요. 만약 냄새가 심하다면 치아 사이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예요. 하지만 가장 정확한 건 역시 전문가의 진단이에요. 구취 측정기라는 장비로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거든요.
입냄새는 본인만 모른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정말 맞는 말이에요. 후각은 같은 냄새에 계속 노출되면 둔해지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대화할 때 상대방이 고개를 돌리거나 뒤로 물러서는 행동을 한다면 입냄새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입냄새는 이제 양치 외에도 관리할 게 정말 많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구강 건조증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거든요. 침분비량이 감소해서 입이 마르는 증상인데 시니어에게 매우 흔해요. 경희대 치과병원 연구에 따르면 우리나라 60세 이상 인구 중 50% 정도가 앓고 있다고 합니다. 정상적으로는 하루에 1에서 1.5리터의 침이 분비돼야 해요. 그런데 침 분비가 절반 이상 줄어들면 구강 건조증을 느끼게 되거든요. 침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구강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음식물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삼키기 쉽게 하고 세균으로부터 구강을 보호하는 역할까지 하거든요. 구강 건조증의 원인도 정말 다양해요. 첫 번째는 노화예요. 나이가 들면서 침샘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하지만 이것만이 원인은 아니에요. 두 번째는 약물 부작용이에요. 고혈압약, 당뇨약, 항우울제, 항히스타민제, 이뇨제 등이 구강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여러 가지 약을 동시에 복용하시는 분들에게서 더 심하게 나타나거든요. 세 번째는 질병 때문이에요. 당뇨병, 파킨슨병, 알츠하이머병 같은 질환들이 구강건조증을 동반할 수 있어요. 또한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자가면역 질환도 구강건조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 네 번째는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 부작용이에요. 머리나 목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침샘이 손상돼서 구강건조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생활습관이에요. 흡연, 음주, 카페인 과다 섭취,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이 모두 구강건조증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입이 자주 마르고 말하기가 어려워요. 둘째, 음식을 삼킬 때 불편하고 특히 마른 음식을 먹기 어려워요. 셋째, 혀가 자주 헐고 입안이 전체적으로 건조해요. 넷째, 입술이 자주 갈라지고 입 주변이 건조해요.
다섯째, 밤에 자주 일어나서 물을 마셔요. 여섯째, 의치나 틀니를 끼기 어려워요. 일곱째, 미각이 변했어요. 여덟째, 입안에 끈적한 느낌이 들어요. 아홉째, 구취가 심해졌어요. 열째, 충치가 자주 생겨요. 이 중에서 5개 이상 해당되시면 구강 건조증을 의심해 보셔야 해요. 해결 팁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수분 섭취예요. 하루에 최소 8잔, 약 2리터 정도의 물을 마셔야 해요. 이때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무설탕 껌이나 사탕을 활용하는 거예요. 자일리톨이 들어간 제품들이 특히 좋아요. 자일리톨은 충치 예방 효과도 있거든요. 세 번째는 인공타액 제품을 사용하는 거예요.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인공타액 스프레이나 젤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밤에 주무시기 전에 사용하시면 좋아요. 네 번째는 구강 보습 젤이에요. 혀나 잇몸에 발라주시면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환경 개선이에요. 특히 자고 계실 때는 침분비가 더 줄어들기 때문에 수면 공간에 가습기를 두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실내 습도를 50-60% 정도로 유지해주세요. 여섯 번째는 식습관 개선이에요. 신맛이 나는 과일들, 레몬이나 자몽 같은 것들이 침샘을 자극해서 침분비를 늘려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신 것은 치아 에나멜에 좋지 않으니까 적당히 드세요. 일곱 번째는 약물 조정이에요. 처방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서 구강 건조증을 유발하지 않는 다른 약물로 바꿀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여덟 번째는 금연과 금주예요. 담배와 술은 구강 건조증을 심하게 악화시키거든요. 구강 건조증을 방치하면 정말 심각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충치가 급속히 진행되고 잇몸 질환이 악화되고 구내염이 자주 생기고 음식을 제대로 씹고 삼키기 어려워져요. 심한 경우에는 말하기조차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구강건조증은 조기에 발견해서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이제 치아 상실과 틀니, 임플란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부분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문제죠. 치아 상실의 신호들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 첫째, 치아가 흔들려요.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봐도 움직이는 게 느껴진다면 이미 심각한 상태예요. 둘째, 씹을 때 통증이 있어요.
특히 딱딱한 음식을 먹을 때 아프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셋째, 치아 빠짐이 자주 발생해요. 한 개가 빠지면 주변 치아들도 영향을 받아서 연쇄적으로 빠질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넷째, 음식을 제대로 씹기 어려워져요. 씹는 힘이 약해지면서 소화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다섯째, 발음이 부정확해져요. 특히 시옷, 치읓, 쌍시옷 같은 소리를 낼 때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치아 상실을 의심해보세요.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면 최대한 빨리 치과에 가보셔야 해요. 치아가 빠진 자리를 그대로 놔두면 주변 치아들이 기울어지거나 이동해서 더 큰 문제를 만들거든요. 이제 틀니와 임플란트에 대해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먼저 비용 면에서 보면 틀니가 훨씬 저렴해요. 하지만 2025년 현재 만 65세 이상이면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요. 국민건강보험에서 70%를 지원받을 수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임플란트는 1인당 평생 2개까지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해요. 보통 한 개당 60만원 정도 들어요. 틀니는 7년에 한 번씩 30%의 본인 부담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부분 틀니는 약 20-30만원, 완전 틀니는 약 50-70만원 정도 본인 부담금이 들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틀니와 임플란트 비교를 해드릴게요. 비용 면에서는 틀니가 비교적 저렴하고 임플란트는 고비용이에요. 하지만 2025년 현재 만 65세 이상이면 국민건강보험에서 70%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임플란트는 1인당 평생 2개까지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해요. 보통 한 개당 60만원 정도 들어요. 틀니는 7년에 한 번씩 30%의 본인 부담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부분 틀니는 약 20-30만원, 완전 틀니는 약 50-70만원 정도 본인 부담금이 들어요. 유지관리 측면에서는 틀니는 탈착식이라 관리가 필요하고 임플란트는 고정식이라 관리가 편해요. 적응 면에서는 틀니는 초기에 불편함이 있지만 임플란트는 식사감이 훨씬 좋아요. 틀니 관리 팁을 알려드릴게요. 물로 세척하고 틀니 세정제를 사용하세요. 취침 시엔 반드시 빼셔야 하고요. 6개월 간격으로 틀니 점검을 꼭 받으세요. 틀니 수명은 보통 약 10년 정도예요.
의사들도 몰랐던 비밀이 바로 이거예요. 임플란트가 불가능할 정도로 치조골 상태가 안 좋은 분들도 있다는 거죠. 특히 40대부터 틀니를 30년 정도 끼신 분들은 치조골이 퇴축돼서 임플란트보다는 틀니가 나을 수 있어요. 이제 가장 실용적인 부분, 매일 5분 시니어 구강관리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기상 직후에는 양치, 혀 클리너, 구강세정제 헹굼 순서로 하시고요. 점심 후에는 치간 칫솔이나 치실 사용 후 입을 헹궈주세요. 자기 전에는 치약과 전동 칫솔로 양치하시고 혀 클리너 사용, 구강세정제 사용, 마지막으로 물 한 잔 마시고 주무세요. 이 루틴 딱 5분이면 됩니다. 매일만 하시면 치아 수명은 평생 갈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실제로 이 방법을 사용한 결과를 보면 정기적으로 관리받으시는 분들의 치아 수명이 평균 15년 이상 연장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핵심을 정리해드릴게요. 치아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잇몸입니다. 입냄새와 입마름은 위험 신호입니다. 그리고 치아를 지키려면 지금 루틴을 바꾸셔야 해요. 잇몸이 건강해야 치아가 살아남습니다. 오늘부터 5분만 나를 위해 투자하세요. 60대든 70대든 80대든 지금 시작하면 절대 늦지 않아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치아 수명을 지키는 영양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 관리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나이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피부 건강 놓치지 마세요. 어르신 여러분은 충분히 멋지고 소중한 분들입니다. 언제나 기억하세요.